오늘은 제주무를 가지고 새콤달콤한 깍두기를 한번 담아 보려고 준비했어요. 제주무는 중간 크기 2개, 깨끗이 씻어 지저분한 부분만 이렇게 도려내주면 됩니다. 자, 이걸 자르는데요. 뉘어놓고 가운데를 잘라줍니다. 그리고 자른 무 다시 한번 세워서 잘라주고, 이걸 뉘어서 2.5나 3cm 간격으로 굵게 잘라줍니다. 자, 또 이거를 이제 세 도막씩 잘라주는데요. 빨리 하려면 포개서도 이렇게 하고, 사이드 부분은 가운데 하고, 천일염 5분의 4컵 준비해서 싹 뿌려주고, 요거를 까불까불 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도 잘 절여지지만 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 손으로 서너 번 이렇게 휘 저어주면 무에서 물이 나오고 소금이 잘 녹아 빨리 녹는답니다. 이제 양념을 보겠는데요. 자, 마늘이 조금 굵은 걸로 8쪽 준비했고, 양파는 햇양파로 중간 크기 2개. 자, 양파를 좀 까서 물에서 씻어서 준비합니다. 이제 마늘을 이제 다져 보겠는데요. 이 8쪽을 믹서기에 간다고 해도 떼글떼글 돌아다녀서 갈아지지가 않으니까 칼로 이렇게 다져주면 되는데요. 이거 양파하고 믹서기에다 같이 갈지 왜 따로 하냐고 하는데요. 양념은 같이 들어갈지라도 양파, 마늘, 생강 같이 한 번에 동시에 갈잖아요. 그러면 음식이 써요. 이거도 맛이 덜하고. 그런 걸 혹시 종종 느끼지 않으셨나 모르겠는데 한번 생각들 해보세요. 그래서 양념을 섞을 때 섞더라도 함께 섞어서 갈면 안 돼요. 자, 그래서 이제 양파를 지금 듬성듬성 썰어 가지고 지그재그 칼날을 끼워주고 양파를 담아서 다져주는데요. 이대로 바로 믹서를 하지 마시고 커터 기능으로 탁탁 한 네다섯 번 쳐준 후 믹서 기능으로 돌려주세요. 그러면 편하게 쉽게 잘 갈려요. 자, 한 20초 정도 지금 갈아줬어요.
자, 갈린 양파를 보는데요. 아주 곱지도 않고 아주 거칠지도 않고 아주 잘 갈렸어요. 이렇게 해야지 뭐 이렇게 굵은 거 너무 갑자기 넣으면 잘 갈리지도 않고 막 굵은 게 돌아다니고 그런 조금 불편함이 있긴 해요. 자, 양파, 마늘 다졌으니 이제 양념을 한번 준비해 봅니다. 여기에 다진 양파를 넣어주는데 그거 2개 갈은 것이 한 컵 반 나왔어요. 고춧가루 한 컵, 뉴슈가 1티, 다진 마늘, 매실 액기스 3분의 1컵, 액젓 반컵. 이거는 멸치인데요. 아무거나 해도 돼요. 새우젓 밥숟갈로 이렇게 크게 2수저. 이제 이거를 양념을 혼합해주고 또 고춧가루도 놔두면 불려서 불어나서 색깔이 아주 곱고 이쁘겠지요. 자, 양념 준비하고 이러는 사이에 무가 아주 잘 절여졌어요. 이제 이 무를 초망이나 바구니에다 받쳐서 물기를 쪽 빼줍니다. 이제 무가 어느 정도 빠졌으면 양념에 넣고서 자, 살살 이제 버무려 보는데요. 자, 이렇게 버무리다가 싱거우면 굵은 소금보다는 여기에는 꽃소금을 좀 넣어서 해주세요. 자, 저도 꽃소금 한 수저 넣어줍니다. 여기에 들어가야 좀 더 또 시원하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양파를 좀 많이 넣었지요. 일부러 많이 넣었어요. 양파가 또 익으면 새콤달콤하게 아주 맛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렇게 시원한 곳에 보관하면 이틀이나 이틀 반 정도 되면 새콤달콤 아주 이렇게 맛나게 아주 숙성이 잘 돼요. 저도 이거 한 이틀 반 정도 이렇게 두었더니 아주 맛나게 잘 익었어요. 자, 이 깍두기하고 잘 어울리는 건 당연히 곰국이죠. 자, 곰국 집에서 하시면 좋겠지만 어려우면 근처 그 식당에 가서 한 3, 4인분 사다가 이렇게 드셔보세요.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외식도 못 하시는데 가까운 데서 이렇게 한 3, 4인분 사다가 그 식구들과 드시면 몇 끼지만 반찬 걱정도 안 하고 좀 낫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 부탁 좀 드릴게요.